네, 오늘은 이른 아침부터 점심까지 가을을 재촉하는 비가 산천을 촉촉히 적셨는데요. 현재는 비가 개인 상태입니다. 모쪼록 오늘 비로 인해서 가을 가뭄이 다소나마 해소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웅장한 자태를 자랑하고 있는 대미산 평창 산골 대미 분지마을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은 비가 그치고 운무가 걷히면서 서서히 햇빛이 조금 나고 있습니다. 현장매물 브리핑, 오늘 추천 매물로 소개드릴 물건은 이 아름다운 대미 산골 전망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 2천만원 이하대 넓은 관리지역의 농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소개를 드렸었는데 그때보다도 가격이 현저히 아래로 다운 조정이 되었고요. 공시지가보다도 훨씬 저렴한 산골에 넉넉하고 넓은 산골 농지가 되겠습니다. 자, 매물의 기본 내역 살펴봅니다. 위치는 강원특별자치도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 해발 700고지 청정한 산골 마을에 소재하고 있고요. 현재 화면에 보고 계신 휴경 농지인데요. 토지는 생산관리지역의 밭이 한 필지, 토지 총면적 1983제곱미터, 1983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니까 약 600평의 토지입니다. 공시지가보다 저렴합니다. 최초가 5, 6만원대 희망가였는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매 가격은 평당 3만원대입니다. 확정가, 최종가, 고정가로 해서 2천만원 이하대 1,900만원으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특징을 살펴보시면, 장점을 살펴보시면 첫 번째로 해발 고도가 자그마치 700고지입니다. 특급 조망권, 청정 환경 속에 자리하고 있는 토지가 되겠고요. 토지 한쪽 면이 저 농막 저 안쪽으로 있는 넓은 산이 평창 군유림인데 오늘 매매 토지가 한 면이 군유림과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포장이 평창군에서 포장을 여기까지 지금 했는데요. 오늘 토지는 여기서 대략적으로 이 포장도로에서 4, 5m 정도 떨어져 있는 일부 맹지입니다. 예, 다니시는데 이 밭으로 올라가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겠습니다만은, 건축을 위해서는 요 맹지 부분 4, 5m 정도만 해결을 하시면 더욱 좋고 값지고 귀하고, 자, 가치를 바랄 수 있는 그런 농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올해 공시지가가 약 2,600여만 원 정도 되는데요. 공시지가보다도 700만 원 가까이 더 저렴한 급매물 농지로 한 번 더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 보시겠습니다. 자, 토지 4, 5m 아래쪽까지는 포장이 잘 닦여져 있고요. 전봇대도 물건지 10m, 15m 앞에까지 전봇대가 들어와서 전기를 인입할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계단식으로 농막주택이 하나, 둘, 저 밑에까지 세 채 정도 이렇게 계단형으로 자리하고 있는데, 올라오다 보니까 올 봄에, 올 초에 소개를 드렸던 아주 싼 관리지역 밭이 있었는데 그게 매매가 돼가지고 건축허가를 2단으로 해서 두 채를 허가를 내서 현재 기소를 치고 올해 안에 아마 신축주택이 저 밑으로 두 채가 예쁘게 전망 좋은 위치에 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 좌측으로 그리고 전면으로 보이는 이 산은 평창의 8대 명산 중에 하나죠. 자, 아름답고 큰 산 대미산이 바로 전면에 이렇게 파노라마로 펼쳐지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밭들도 있고 대지도 있고 집들도 이렇게 있는데, 최근에 거의 한 몇 년 사이에 100여 호 넘게 외지인들이 들어와서 전원마을로 그리고 귀촌 마을로 이렇게 둥지를 틀었다고 합니다. 자, 오늘 토지 매입을 하신다면 어떤 용도로 활용이 가능할까요? 첫 번째로 일단 농지 복구하셔가지고 농사 지으실 수 있고 농업인 혜택 받을 수 있는 그런 땅이고요. 자, 휴경농지이기 때문에 땅이 아주 건강합니다. 농약 한번 치지 않고 아주 토양이 좋을 것 같은데, 요 지금 잣나무들이 한 10여 그루 앞에 포진을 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은 남겨두셔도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잡목과 칡넝쿨로 이렇게 잔뜩 지금 우거져 있는데, 가을 지나서 낙엽이 떨어지면 농지 복구 일반 나무들 다 베어내시고 내년 봄에 뭐 사과나무를 심는다든지 과실이 열리는 유실수를 심으셔가지고 600평 산골 과수원도 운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외에 여러 가지인데 산나물, 특히나 뭐 고사리나 취나물, 산더덕, 명이나물 등등 많죠. 산나물을 재배할 수도 있는 최적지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향후에 매입하고 나서 요 도로, 아마도 이 밭 주인 땅이에요. 크지는 않지만 요 구거 건너서 바로인데 대략적으로 한 5평만 매입을 하셔도 넓게 이 도로가 해결이 됩니다. 일부 잘 협의하셔가지고 도로 확보하셔가지고 전망 좋은 위치에 멋진 집도 두세 채 지을 수 있는 그런 넉넉한 토지입니다.
아래쪽 지금 다닙니다. 예, 석축이 성처럼 쌓여져 있는데 요 석축과 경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래 관리지역에 현재 밭으로 되어 있고 비닐하우스와 농막이 현재 자리를 잡고 있는데, 이 땅을 아마 사신다면 이 농막 주인, 이 땅 주인이 사시면 금상첨화고 딱 알맞은 땅인데, 부동산에서 중개업소에서 두세 차례 방문을 했던 것 같은데요. 이 땅 주인을, 농막 주인을 만나지를 못하셨다고 그래요. 아마 이 1900만원 가격이면 바로 <laughs> 일시불로 계약을 하자고 그럴 것 같은데, 어쨌든 요 성처럼 쌓여진 50m 가량 아래 땅과 접하고 있고요. 저 한쪽 면이 넓은 평창 군유림과 또 접하고 있어서 자, 제법 쓸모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경사가 좀 있습니다. 네, 여기 지금 입구 쪽은 거의 뭐 많진 않지만 평지처럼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과거에 농사를 지었던 관리지역 농지 밭이기 때문에 밭농사는 충분히 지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의 토지로 소개를 드립니다. 네, 그러면 제가 프린트 해왔는데 위성지도로 모양, 위치, 주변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토지입니다. 제가 요 포장이 끝난 지점 여기에 서서 이쪽을 보고 이 전면을 보고 촬영을 시작을 했는데 거의 뭐 붙어 있죠. 예. 대략 재보니까 4, 5m 정도입니다. 예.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부정형, 앞쪽은 좀 넓고 뒤로 가면서 좀 옆으로 가면서 좁아지는데, 부정형 마름모 사각형 모양이고요. 앞에 농막들이 이렇게 있고 이쪽은 한 면이 석축이 이렇게 쌓여져 있습니다. 자, 이쪽 땅은 56만 평 평창 군유림하고 지금 한쪽 면이 또 접하고 있고요. 또 위쪽은 자, 581평 자, 맹지 밭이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여기는 아예 길이 없어요. 여기는 뭐 몇 메타만 떨어져 있는 상황이지만 완전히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더 저렴하게 협의가 가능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뭐 1000평이 훨씬 넘는 그런 땅이 되겠죠. 자, 해서 이렇게 모양이 그렇고, 자, 여기는 거의 평지처럼 되어 있습니다. 보니까 이쪽은 좀 경사도가 있고 이쪽도 경사도가 좀 있습니다. 경사도가 있고 여기는 좀 완만한 그런 땅이고요. 조향은 아시다시피 모든 지적도는 북쪽, 남쪽, 동쪽, 서쪽이 되는데, 튀어져 있는 부분은 북동향입니다. 북동향. 물론 뭐 서북향으로도 뭐 쓰실 수도 있고, 집을 지으신다면 남향으로는 안 되겠네요. 여기 산이 높으니까. 네, 튀어 있는 쪽은 이렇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고, 자, 전봇대가 여기 서 있고요. 포장이 되어 있고, 여기 진입하는 이 부분까지 지금 보니까 현황이 포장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지혜롭고 자, 해결력을 가진 사람은 맹지를 산다고 그러는데, 일반 땅들은 평이하고 일반 가격이고 오히려 비싼 것도 있지만, 자, 오늘 땅은 4, 5m가 맹지라는 이유로 오직 그거 하나만으로 해서 가격이 공시지가보다도 싸고 주변 시세보다도 서너 배 저렴하고 그렇습니다. 대신에 또 땅은 넓고 군유림 접하고 특급 조망권이고요. 자, 600평의 넉넉한 정말 넓은 산골 토지고요. 자, 농막을 갖다 놓으셔도 이 아름다운 앞에 특급 조망을 매일 감상하고 자연과 함께 할 수가 있는 오늘 토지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 해발 700고지 대미마을 맨 끝자락 특급 조망권 군유림과 접하고 있는 공시지가 이하의 최저가 급매물 2천만원 이하대 생산관리지역 바담필지 600평 최종 확정가 1,900만원, 1,900만원에 자, 토지와 임목, 토지 안에 있는 모든 것 다 포함해서 1,900만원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매물 청춘부동산입니다. 033-342-6640번, 033-342-6640번 청춘부동산으로 전화 주시면, 현장에 혼자 가지고 싶다 그러시면 지번 바로 그냥 오픈해서 문자로 드립니다. 지번 공개 받아보시고 위성으로 살펴보시고, 공부도 지번만 있으면 등기부 등본, 토지 대장, 지적도, 임야도, 지적도 모두 자, 발급해서 열람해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착한 가격이고 제법 쓸만한 땅이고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오늘 토지 좀 장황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좋은 분이 매입하셔가지고 산나물도 심으시고 산골에서 자연과 동화되어서 건강한 토지로 잘 가꾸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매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